감자 텃밭이 초토화가 되었어요. 감자 잎들이 거의 구멍이 나고 벌레들이 거의 다 갉아먹었네요. 누가 이렇게 먹었을까? 여기 노란 색깔 애벌레가 보이고, 그리고 무당벌레도 보이네요. 여기도 우리나라에 있는 무당벌레는 구십여 종이 되는데 대부분이 진딧물을 잡아먹고 우리가 채소를 경작할 때 이로운 익충이라고 한다면, 앞에 보이는 무당벌레는 애벌레도 잎을 갉아먹고 성충도 잎을 갉아먹는 해충이 된다고 해요. 앞에 보이는 이 무당벌레는 점이 스물여덟 개라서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라고 합니다. 자, 배는 검정 색깔이고 곤충이라서 다리는 여섯 개. 똥을 쌌네요. 다른 무당벌레하고 달리 여기 등껍질에 가는 털이 있어요. 점은 스물여덟 개고 그리고 색깔은 약간 적갈색이네요. 자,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입니다. 무당벌레, 자, 어, 아, 위협을 느끼면 다리 사이에서 노란 색깔 똥을 싼다 그래요. 아이고, 날아갔네. 어, 옷에 붙었네. 앞에 있는 감자 그리고 토마토 이런 가지과 식물들을 되게 좋아하고요. 특히 감자잎을 되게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감자밭에 이렇게 생긴 무당벌레가 보인다면 빨리 방제를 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 옷은 먹는 게 아닌데 이 먹으려고 하나? 이, 어, 또 똥을 싸고 가네요. 다시 날아서 감자잎 떨어졌어요. 앞에 노란 색깔의 이 애벌레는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의 애벌레예요. 여기는 마디마다 털이 많아요. 그래서 마디마다 털이 여섯 개씩 해서 털이 촘촘하게 나와 있죠. 벌레도 그렇고 성충도 그렇고 잎을 먹는데 여기 빗살무늬로 갉아먹는다고 해요. 갉아먹을 부위를 찾아가지고 지금 애벌레가 먹을 것을 찾아 지금 이동 중이네요. 이거는 번데기에서 탈피를 한 허물, 허물이 보이네요. 이십팔 무당벌레를 방제하는 방법은 손으로 잡거나 약을 뿌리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일일이 잡아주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해요. 감자밭에 그냥 두기에는 감자잎들이 남아나질 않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잡았는데 가지가 식물이 없는 곳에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잎을 하나 넣어줬는데 잎 뒤에 무당벌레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네요. 잎 뒤에 숨어있듯이 있는 게 무당벌레의 습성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배가 보이는 무당벌레는 보니까 배가는 배 부분은 검정색, 검정색이네요. 자, 앞에 보이는 이 벌레는 이십팔 점박이 무당벌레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날아가 버렸네. 자, 집에 싹이 난 감자가 있는데 이거를 텃밭에 심으면 감자가 날까요? 감자를 심으려고 하는데 크기를 다르게 해서 심어 보려고 해요. 한 군데는 이거를 그대로 심을 거고, 한 군데는 이거를 반으로 갈라서 심을 거고, 또 다른 데는 이거를 더 작게 해가지고 심어 보려고 해요. 다르지 않은 은거를 그대로 심어 볼게요. 그 옆에는 반틈짜리, 그 옆에도 반틈짜리. 감자 싹이 난 부분만.
응, 얘 누구지? 이 무당벌레인데, 무당벌레, 이거 우리 착한 무당벌레인 줄 알았더니 잎사귀 다 갉아먹었네.